봉명동 낭만의 거리에 있는 해장국 맛집이에요. 저요.
이쪽이요.
감사합니다. 1, 2, 3, 4, 5, 6, 7. 반찬 7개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와우.
우와, 감사합니다.
맛있게 잡수세요.
안 뜨거운가? 아, 안 뜨겁구나. <laughs> 오, 해장국 국물 맛있어.
맛있어?
응. 뼈 하나, 뼈 두 개. 엄청 뜨겁지? 방금 온 거여서. <laughs> 오, 뜨거워. 됐다. 걸쭉해.
예, 감사합니다.
우와, 감사합니다.
맛있네.
오, 냄새 좋다. 맛있겠다. 소스 먹어봐.
공기밥밥 먹을게.
괜찮아?
맛있네. 이거 뼈 찍어 먹는, 살 찍어 먹는 겨자 같은 거 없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묵 너무 맛있다.
어묵 맛있어? 난 나물들이 맛있다. 근데 국물이 좀 더 많았으면 좋겠다. 다 먹었어.